이 꽃차 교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이게 지금 꽃차가 여기 화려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거 뭔가요?
오늘은 꽃차 꽃자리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예.
꽃차 우림과 꽃차 배열.
예.
네, 지금 나오는 꽃들을, 지금까지 나온 꽃들을 예쁘게 한번 전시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뭐 있어 보여요.
네, 있어 보여요.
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꽃차를 이렇게 오늘은 우림도 하고 이렇게 오늘 이렇게 꽃자리도 이렇게 배열을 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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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늘은 그러면은 소개할 꽃이 어떤 꽃인가요?
네, 오늘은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쁜 금계국 꽃입니다.
아, 금계국.
네.
이게 씻어가지고 다 가지고 정리해서 이제 가져오신 꽃인가요?
예, 물기를 다 빼고 깨끗하게 정리를 했는데요.
예, 예,
금계국 꽃은 부산에서 서울까지 도로에 쫙 피어 있는 꽃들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나 만날 수 있는 금계국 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무 꽃이나 또 꽃차로 만들면 안 되잖아요.
네, 금계국 꽃은 국화과 꽃인데요. 금계국 꽃은 지금부터 6월부터 8월까지 우리 주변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주변에 가까이 이제 장식용으로 심어놓은 꽃은 꽃차로 만들면 안 되잖아요.
네, 그 꽃들은 다 우리가 보는 관상용이기 때문에 금계국 식용으로 쓰는 데는 일단 환경이 깨끗하고 좋은 곳에서 자라는 깨끗한 꽃으로 식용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식용 재배로 특별히 키운 그런 꽃이어야 되는 것이죠.
네, 네.
길거리에 뭐 폈다 그래서 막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거는 매연이 많아서 안 됩니다.
예. 지금 보니까 옆에 병이 있는데, 예, 완성돼서 만들었는데 이게 병에 넣을 때 이 꽃 모양이 전부 다 이 병을 앞면을 보고 있어요.
이거는 완성되어서 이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네, 네.
일부러 이렇게 놓으신 것 같아요.
예, 예쁘게 보는 사람도 또 그 관상용으로 이렇게 즐기기 위해서 아주 정성스럽게 하나씩 이렇게 밖을 보도록 예쁘게 담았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금계국은 특별히 뭐 손질하는데 뭐 특징이 좀 있을까요?
네, 금계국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코스모스 비슷합니다. 코스모스 같이 코스모스를 닮았어요.
코스모스 같아요, 진짜.
네, 자 이제 이렇게 싱싱하고 건강한 아이는 아직 수정이 안 일어나서 수술이 안으로 쑥 들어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수정이 일어나고 조금 벌이 왔다 간 아이는 이렇게 배가 볼록해졌어요.
다르게 생겼죠?
그 까만 것도 막 나왔어요.
네, 수술이 나왔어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지금 수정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수술 다 떼어버려야 돼요?
예, 잎만 써도 되고 아직 완전히 다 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일 때 상태는 꽃차하기 아주 적당한 사이즈, 적당한 크기입니다.
그 정도만 돼도 특별히 뭐 말릴, 이 저기 뭐야, 이 덮을 때 뭐 특별히 주의할 점이 있나 이게?
네. 네. 금계국은 열에 조금 강하긴 하지만 모든 차는 빨리 할 수 없습니다. 정성이 들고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깨끗이 손질해서 덮음과 식힘을 반복할 때 우림도 잘 되고 색도 예쁘고 맛도 좋은 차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로 그냥 올려만 놓으면 되는 거냐고요?
예. 자, 오늘은 덮음과 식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그냥 올려놓으면 되네요.
네, 여기 뒤에 꽃자루가 달린 건 이렇게 깨끗이 정리를 했습니다.
다 띄워버리고.
네, 다 떼어놨어요.
꽃받침은 있어도 되고.
네, 꽃받침이 있어서 이제 열 전달이 꽃에 직접 닿지 않기 때문에 꽃이 깨끗하게 잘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지런히 그냥 놓기만 하면 되네. 이거는 특별히 손질 필요 없네요.
네. 손질을 이미 이제 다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뒤에 바짝 꽃자루를 잘라주시면 되겠어요. 꽃자루가 이래 달린 아이들은 바짝 붙여서 이렇게 따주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네 그냥. 자, 이렇게 이제 세팅이 됐어요. 이게 화려하게 이제 세팅이 됐는데, 이거는 이제, 예,
네. 네, 꽃 술을 놓은 듯이 이제 팬 가득 찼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제 여기 이제 종이 한 장 깔고 면보 깔고, 지금 온도가 뜨거워요.
네. 네. 온도, 예, 온도 한번 보세요.
지금 뜨거워요. 예,
온도 1도가 여기인데 이제 F점에서 출발해서 아주 낮은 온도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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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보시죠.
네.
지금도 뭐 뜨거운데.
지금 이제 불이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온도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예. 아, 1도 미만에서 불이 들어왔네, 이거.
네.
자, 이게 낮은 온도에서, 한 10분, 또 식힘을 한 10분, 이것도 오늘 반복하는 거죠.
네.
예. 이거는 뭐 뒤집고 자시고 할 것도 없잖아요. 그냥 이렇게 계속 놔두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덮음과 식힘만 계속 하시면 되겠어요.
이건 정말 간단하네요. 여태까지 소개해준 꽃에 비해서. 그죠?
얼굴 크기도 크고, 대신에 이거는 수분이 많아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예.
수술도 많고.
아, 수술 때문에.
네.
자, 시간이 한 20분 정도 흘렀어요. 근데 지금 약간씩 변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시간이 지금 한 3, 40분 지났는데요.
예. 예.
이제 이렇게 가해부터 색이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예.
네.
황금색으로 바뀌고 있어요.
네.
노란색이.
네. 자, 식혀야 되는 겁니다.
저 이거 이제 계속
이제 요 정도 되면 또 밖에 나가서 한번 식히고.
자, 이게 이제 얼마나 됐는데 이렇게 확 줄었습니까? 이게 이제 갑자기.
이제 덮음과 식힘의 과정을 한 8번 정도 하면 이렇게 이제 완성 단계에 들어가는 거예요.
완전히 줄어들었어요.
네, 완전히 줄어들고 색도 많이 변했어요.
예. 색은 이제 좀 황금색 비슷하게 바뀌었고, 예, 꽃은 형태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금.
네, 오렌지색으로 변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얘를 이제 그 마지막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얘가 이제 습기가 있나 없나 우리가 또 테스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겠죠.
네.
자, 오늘 오래간만에 그러면 습 테스트. 자, 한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오랜 여러 번의 덮음과 식힌 과정 뒤에 우리가 이제 오랫동안 보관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마지막 향매김으로 열을 줘서 오랜 보관과 꽃이 가지고 있는 향이나 수분을 내품도록 이제 오늘은 고온 덮음으로 이제 습기가 있나 없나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온도 많이 확 올려가지고 한 1분 정도,
네, 온도. 네, 아닙니다. 한 20초 정도, 20, 30초.
20초, 20초 정도면 이제 뭐 이게 김이 서리는지 안 서리는지가 그걸로 이제 판단한다는 거죠.
네, 네,
네, 안 서리네요. 김이 안 서려요. 이거 습이 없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게 지금? 그죠?
네, 이렇게 이제 뭐 덮음과 여러 번의 덮음과 식힌 과정 후에 이제 습기가 하나도 없이 완성이 되었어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 금계국은 굉장히 인기가 좋은 차입니다. 우림색도 꽃색도 예쁘지만 우림색도 예쁘고, 그래서 금계국 색깔은 이 색인데요. 효능도 참 좋습니다. 금계국은.
예, 어떤 기능이?
금계국 효능은 부종, 잘 붓는 체질에 아주 이노작용이 뛰어난 꽃차입니다.
예.
그래서 여성들한테 잘 붓는 여성들 저녁에 가음했거나 과식한 다음날 아침에 이 차를 먹으면 금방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뭐에 좋다는 거예요? 숙취에 좋다는 거예요? 아니면 뭐에 좋다?
잘 붓는 사람들한테 붓기를 빨리 빼주고, 그 다음에 상처가 잘 나거나 종기가 잘 나는 사람한테도 아주 좋은 꽃차입니다.
예. 예.
색도 예쁘고 맛도 좋고 향기도 좋고.
신장에 좋은 거고요. 한마디로 말해서 신장?
신장에 좋다고 하지 않고요. 우리가 음식을 과식했거나 짜게 먹었거나 이렇게 한 다음 날 먹었을 때 빨리 이뇨작용이 뛰어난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림을 한번 해보시죠. 뭐 우림하는 과정도 한번 궁금하니까요.
네.
자, 16년 동안 꽃차만 맛보신 젤리 김혜경 선생님을 모시고, 자, 금계국을 한번 우려내서 또 오늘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어떻게 이건 우려내야 되는 것입니까?
네, 이거 써도 돼?
예, 예.
예, 예.
야, 주전자가 엄청 커요. 왜 이렇게 많이 우려내시려고 조금만 하시지.
시중하면 될 것 같아요.
예. 한 4송이 정도만.
예, 네 송이 정도.
오늘 주전자가 크니 한 5송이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예. 예.
네, 여기를 넣어서,
네. 네. 가지고 이제 100도씨의 뜨거운 물을 또 붓는 거죠.
네, 한번 깨끗이 헹궈내고, 네, 얘도 한번 헹궈내 보겠습니다.
또 헹궈냅니까 이거를? 예. 뭐 헹궈내는 건 기본이네요.
네,
야, 색이 뭐 그냥 넣자마자, 예, 물감 빠지듯이 그냥 바로 지금 빠져나왔어요.
바로 우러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빠져나와도 또 나와요.
네,
5송이 놓는데도, 예, 이렇게 큰 주전자의 진한 색으로, 예.
이렇게 진한 주홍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거 뭐 색이 좋네요. 색이. 맛은 어떨지 궁금한데, 예, 한번 맛도 한번 볼까요?
네.
예.
자, 일단 색, 우림 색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 뭐 보나마나, 예, 이게 뭐 와인색이 확 나면서,
아주 색이 너무 진하고 진한 홍색으로 바뀌었어요.
예.
자, 이게 예쁜 잔에 한번 우려 보겠습니다. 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금계국 꽃차가 완전히 우려졌습니다. 아, 맛을 한번 보실까요? 이뇨작용에 좋고, 예?
네.
그리고 부기, 예, 붓기를 빼주고, 상처, 종기, 예, 효능이 좋은, 금계국차.
네, 붓기를 빼주고 종기에도 효능이 좋은. 자, 오늘 우리 김혜경 선생님이 이 맛을 한번 평가해 주겠습니다.
예. 단연간 꽃차만 맛보시면서 평생을 지내오신 분이에요. 꽃차 감별사죠, 솔직히 얘기해서. 어떻습니까?
빛깔만 봐도 좋은데요.
예.
향도 좀.
맛도 향도 너무 좋습니다. 예.
아, 향도 좋고 맛도 좋고.
국화 향보다는 좀 순한, 국화는 쓴데요.
예.
쓰지도 않고 향이 아주 순하고 좋은 향이에요.
향 좋고 맛 좋고.
네.
예. 꽃차 중에 꽃차, 금계국 꽃차.
네, 여기 한번 이렇게 찍으시면.
예. 오늘 금계국 꽃차를 소개했습니다.